오늘 준비한 차량 G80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G80을 구입하실 때 꼭 들어가야 되는 옵션이 있습니다. 제일 비쌌던 Popular 패키지랑 SDS2 옵션, 그 다음에 20인치 휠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 딱 요거 3개만 들어가 있는 거 사시면은 G80 잘 샀다는 소리 들어요. G80뿐만 아니라 GV80도 그렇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head-up display, LCD 계기판까지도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5스포크 휠 딱 보면은 와, 커 보이는 그런 휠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조금 멀리서 보여주시겠어요, 차량을? 이렇게 이 20인치 휠이 들어가야지 조금 옵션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SDS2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했는데 이 SDS2가 Signature Design Selection이라는 거예요. 1도 있고 2도 있는데 2 옵션이 훨씬 비쌉니다. 그리고 퀄팅이 들어가요. 한번 보여주시면은 시트에 이렇게 나파로 퀄팅이 들어가는 거, 요 옵션이 들어가 줘야 된다. 요거 세 개면은 G80, GV80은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G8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일단 오늘 준비한 차량은 블루 색깔입니다. 블루. 근데 저도 지금 뭐 G80이나 GV80으로 기변을 생각 중인데, 요즘 흰색, 뭐 검정색, 은색, 쥐색 대부분의 차종 색상이 그런데 이 제네시스급에서는 그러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색깔도 되게 여러 가지 나와서 지금 제가 고민 중인 색상은 지금 요 파랑색 아니면은 GV80 뭐 그런 데 들어가는 그린 색깔이 있어요. 그 색깔을 제가 찾아보면서 SDS 들어가고 그 다음에 Popular 패키지 들어간 차량들을 찾아보고 있는데 오늘 G80에서 그런 녀석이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사고 싶을 정도로 금액대도 정말 좋게 나왔기 때문에 오늘 준비를 해봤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 라인업이 2.5 휘발유 엔진이랑 3.5 휘발유 엔진이 있는데 2.5는 일단 4기통 엔진이에요. 근데 뭐 힘은 옛날 4기통에 비해서 좋다라고 하시면서 2.5를 많이들 선호를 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도 6기통 차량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3.5 엔진을 찾아보고 있고, 혹시 그러신 분들이 있으실까봐 여러분들한테도 좀 추천드리려고 오늘 3.5 엔진 6기통 녀석으로 준비해봤고요. 주변에 2.5, 3.5 타는 사람 둘 다 있는데 솔직히 둘 다 연비 한 1km밖에 차이가 안 난대요. 그래서 굳이 뭐 힘 딸리게 안 탈 거면 3.5 엔진을 사라고 강력하게 추천을 하더라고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G80 3.5 가솔린 터보, 추가 옵션 4륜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2륜 차량이 아니에요. 이 차량 2020년 4월 등록 2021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약 12만 5천 킬로 정도 달렸는데 연식 대비 키로수 많이 뛴 거 맞습니다. 그래서 근데 가격을 정말 꽉 잡고 나왔어요. 자, 이 차량의 금액 저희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3,420만 원에 전달 드릴 겁니다.
저처럼 키로수 13만, 14만 요런 거 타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이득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저렴하게 잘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은 도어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한번 보시죠. 일단은 지금 현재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고요. 요 LED 라이트가 위에 두 발, 아래 두 발 들어가는데 아래 거는 이제 상향등이 들어가겠죠. 요렇게 이 G80 보시면은 요렇게 오각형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거를 계속 강조하잖아요. 요 제네시스 마크만으로도 충분히 멋있는데 잘 보시면은요, 여러분, 그릴도 뭔가 오각형 느낌이 나지 않나요? 요 제네시스 마크를 그대로 본떠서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쪽에 머플러도 보시면은 이렇게 오각형으로 들어가 있는데 그거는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동 걸어놓은 상태인데 상당히 조용한 엔진음, 정숙한 엔진. 왜냐면 6기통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쪽으로 쭉 오시면은 20인치 휠까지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이게 추가 옵션이에요. 자, 보시면은 타이어 tread는 앞 타이어 한 40% 50% 정도, 휠 컨디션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에 휀다부터 뒤에 휀다까지 봤을 때 이렇게 빛이 안 비치는 곳에는 약간 은은한 검정색 느낌도 나는데 빛 비치는 곳에는 또 파란색 느낌도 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관 컨디션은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갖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PPF 필름 발라져 있는 부분 옆에 살짝의 스크래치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tread 보시면은 뒷타이어는 동일하게 한 50% 정도 휠 컨디션 준수하죠. 가끔 요 휠이 진짜 빠지면은 정말 이상하거든요. 19인치 휠 옆에 비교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G80에 요 휠 들어가는 차량들이 있어요. 저는 별로더라고요. 자, 뒤쪽으로 오시면은 뒤쪽에 LED tail lamp 잘 켜져 있고, 그리고 G80은 또 2륜이라고 해서 2륜인 걸 티를 내지 않습니다. 그냥 G80 엠블럼만 있어요. 근데 4륜으로 가게 되면은 4륜 엠블럼은 붙여줘요. 4륜은 티 내라고. 자, 이런 식으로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죠. 넓은 수납 공간에 아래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하시라고 있고, 요 아래쪽엔 배터리 들어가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자, 제가 교환됐다 했던 부위가 이쪽 도어인데 크게 보여지는 단차나 색깔 차이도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외판 컨디션도 상당히 준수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었네요. 자, 나머지는 2열로 들어가서 SDS2 옵션도 한번 보셔야죠. 가보시죠. 자, 2열에 탑승했습니다. 일단 시트 자체가 너무나도 고급스러워요. 이런 퀄팅이 쭉 들어가주면서 일반적으로 SDS 옵션이 안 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이 뭐 아는 그냥 가죽 시트, 요거 G80 가죽 시트예요. SDS1이 들어가면은 조금 주름은 들어가요. 이 SDS2로 오게 되면은 이렇게 퀄팅 나파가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열선 시트랑 이제 리어 커튼, 그 다음에 볼륨 컨트롤러가 포함이 돼 있어요. 요것도요, 여러분들 G80에서 옵션이 낮으면은 요 오디오 컨트롤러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아니, 그랜저에도 들어가는데 그래도 G80엔 좀 넣어줘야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들면서, 만약에 안 들어간 차량들은 이렇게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공조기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공조기 옵션 2열까지도 공조기를 각자 조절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요런 walk-in 시트는 당연히 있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부도 이제 SDS2 옵션이 들어가면서 약간 스웨이드 재질로 들어갔다라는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요런 armrest나 컵 홀더 공간도 전부 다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나머지는 1열로 가서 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현재 스마트키는 이렇게 두 개 달려 있고요. 요 스마트키의 자동주차 옵션까지도 있어갖고 사람이 밖에 나와서도 스마트키만으로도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자동 주차할 수 있는 옵션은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제가 제네시스 사면서 꼭 이 옵션 가져가세요 했던 게 이제 Popular 패키지라는 옵션인데, 그 옵션이 들어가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전자계기판이 들어가고요. 자, 요 위쪽으로 한번 봐주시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포함이 되어져 있는 것도 확인이 되죠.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around view 기능도 같이 포함이 됩니다. 근데 내비게이션이 엄청 크다 보니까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이렇게 3분할로 보여주는 것도 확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일단 Popular 패키지는 꼭 있는 차량 사시라고 제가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부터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이쪽에는 제네시스 Connected 기능과 같이 하이패스 기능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뒤쪽에 블랙박스 달려 있네요. 자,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죠. 여기 보여지는 거 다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 굉장히 넓은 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는데, 지금 신형 G80이 나오면서 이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을 좀 이었던데 저는 그거 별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일직선으로 되는 것보다 또 제네시스가 독자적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너무 멋있었어요. 물론 단점으로는 운전하면서 요 터치하기가 되게 좀 힘들다라는 단점은 있었었는데, 그거를 보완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요 DIS 컨트롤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보시면은 요 아래쪽에 내비게이션을 만질 수 있는 DIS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홈 프로젝션도 전부 다 돼요. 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라디오도 한번 들어볼게요. 라디오도
나쁘다기보다는 현재 가족의 상황.
이런 식으로 굳이 터치하지 않으셔도 전부 다 DIS 컨트롤로 만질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우드 디자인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 차량 이 아래쪽에 프로토 공조기 들어가는데요. 가운데가 전부 다 터치예요. 양옆에 조그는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온도 조절 조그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바람세기 조절도 터치, 그 다음에 1열에 열선 시트와 같이 통풍 시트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공기청정 기능도 당연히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기어 콘솔로 한번 내려와 볼게요. 이렇게 우드 디자인 들어가 있는 거. 자, 이쪽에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과 같이 USB 단자 2개 포함되어 있죠. 뒤쪽으로 볼륨 컨트롤러예요. 요게 요렇게 jog가 아니라 위로 아래로 내리는 볼륨 컨트롤러입니다. 요 아래쪽에 DIS 컨트롤, 아래쪽에는 auto hold왕 자동 주차 기능, 그 다음에 다이얼식 기어가 들어갑니다. 요거를 뭐 후진 기어에 돌리면은 around view, N단, D단, parking 이런 식으로 쓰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구 컵 holder 공간, 드라이브 모드 변경, around view, 전후방 감지기, armrest 공간까지 자, 이렇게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핸들 쪽 보여주시면 가죽 핸들의 음성인식 뭐 핸즈프리 기능, 근데 얘는 이제 반자율 주행 기능이 G80은 기본으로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around view 빠진 G80은 있어도 반자율 주행 빠진 G80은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메모리 시트 이런 건 기본이니까 그냥 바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면서 왼쪽 깜빡이 키면은 전자계기판에 이런 깜빡이에서 카메라까지 나오는 거, 이런 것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popular 패키지, 그 다음에 이 SDS2 옵션은 가져가시면 좋고요. 20인치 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popular 패키지 하나만 있어도 다 괜찮은데 실내까지 좀 멋있게 타고 싶으시면 이런 S 패키지까지, 그 다음에 20인치 휠까지 가져가시면 너무나도 황금 매물일 것 같습니다. 자, 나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G80 모델 보셨는데 이 차량 금액이 정말 많이 내려왔죠. 이렇게 옵션도 많이 들어가고 3.5 엔진 6기통 차량이 원래 신차가가 더 비쌌어요. 그럼에도 사륜 옵션 넣고 popular 패키지 넣고 SDS 패키지 넣고 20인치 휠 넣고 이 차량의 금액 3,420만 원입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